이렇게 좋은 날씨에 또 코로나가 거리두기라든지 심지어는 마스크까지 또 음식 먹는 것까지 다 해제가, 해제가 된 가운데 오늘 뜻깊게 횡성에서 이런 좋은 모임을 갖게 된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지금 교회에서는 일 층 자동차 주차하는 곳을 콘크리트로 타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쯤은 끝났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또 이곳 횡성 초원 수도원에서는 이 계단, 지금 계단 논을 갖다가 포크레인이 와서 어제부터 내일까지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요즘에 러시아하고 이렇게 우크라이나하고 전쟁하다 보니까 그 나라들이 쌀이라든지 밀이라든지 엄청난 수확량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나중에 중국과 대만이 싸움이 일어나게 되고 북한의 사정에 문제가 생길 때는 지금 나라에서는 과연 이 우리나라의 농산물로 인한 어떤 눌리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국가적으로 이 전답, 저 논은 이렇게 농사를 지어야 된다. 아니면 수백만 원의 과태료를 막 물고 하다 보니까 저희 교회에서도 한 천사백 평 되는 이 계단논을 지금 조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봄을 맞아서 또 오면서 보니까 모든 분들이 환호성을 지르는 거예요. 이렇게 아름다운 자연이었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았습니다. 어, 이곳 횡성 초원 수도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또 우리에게 주신 아주 맡겨주신 거기 때문에 청지기 역할을 잘 하셔야 됩니다. 먼저는 이 성전을 통해서 배움터, 말씀을 배우는 것, 성경 말씀을 배우는 터전으로, 또 기도하는 터전으로, 그러면서 여기 와서 좀 쉬어야 돼. 영과 육이 쉬는 곳으로. 그러면서 여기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전답을 논과 밭을 개발해서 준비한다면 충분히 자급자족할 수 있어요. 일터로. 그러면서 또 한 가지는 묘지터로서 수목장, 우리 김한나 전도사님은 내가 이 세상 떠나게 되면 미리 정해놓으신 것 같아요. 거기다가 나를 좀 쉬게 해달라. 우리 성도들 가운데 저에게 그렇게 부탁해 놓은 분이 여러 분 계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곳이 하나님 일을 위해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귀하게 사용되어지고 쓰임받는 그러한 수도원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저는 하나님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이라고 하는 제가 말씀을 조금 하나 더 드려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소원이 무엇일까? 특별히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에게 하나님이 바라는 소원은 무엇일까? 한번 좀 생각해 보시죠. 이 소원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뭐예요? 이 소원이라고 하는 말은 지금 당장에는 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은 어, 안 돼요. 그렇지만 장차 이루어졌으면 하는 기대를 우리는 소원이라고 하지요. 어, 우리나라 한번 보세요. 저, 어, 남북이 평화적으로 복음 안에서 통일되는 거 우리의 소원이에요. 또 요즘에 에, 코로나가 아주 완전히 아주 끊어지게 되는 것도, 어, 소원이고, 또 가정적으로도 소원이고 교회적으로도, 어, 소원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해마다 처음, 어, 가지고 있는 표가 있죠. 올해 표현은 뭐예요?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학개서 이 장 구 절 말씀이죠.
개인에게도 소원이 있어요. 아, 이번에 우리 자녀가, 어, 우리 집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 가지고 있는 소원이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있는데, 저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 조금 시간적으로 많이 지났으니까 조금 일 절만 하려고 합니다. 조금 일찍 마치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소원이 뭘까? 여기다만 역점을 두시면 좋겠어요. 내가 가지고 내가 원하는 소원, 내 나라가, 우리 교회가, 이거 이전에 하나님이 택함을 받은 우리 자신, 여러분에게, 저에게 지금 바라시는 소원이 무엇인가? 아, 이것이 이루어졌으면, 어, 이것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기대하고 바라시는 소원이 무엇일까? 오늘 좀 읽어드린 말씀이죠. 다른 곳 없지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첫째 구원을 받으며 둘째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이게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원 다 이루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직접 이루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소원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데 그것을 우리에게 맡기신 것이 있다는 겁니다. 마치 예를 든다면 아버지가 어느 회사에, 어느 회사의 회장이십니다. 그러면 자기 아들 직원으로 뽑을 수도 있고 자기 아들을 어느 자리에 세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죠. 그 자녀가 예를 든다면 대학교를 간다든지 또 어떤 위치를 직장 안에서 준다든지 할 때는 대학교 가는 건 공부하는 것은 아들의 몫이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감당할 수 있을 때, 감당할 수 있을 때 그 자리를 주는 것이지, 아들이라고 해서 되지 않는데 그냥 대학교 어, 불법으로 해서라도 들어가게 할 수 없거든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대하시고, 어, 우리에게 바라는 소원이 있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 두 번째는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소원은 우리가 구원을 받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있는 말씀도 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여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면 구원함에 이르게 하려면, 구원받으려고 하면 회개해야 돼. 오늘 구원을 받으려면 두 가지 요소가 있어요. 하나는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나는 죄인이기 때문에 죽고 지옥에 멸망받게 되는데 천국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으려고 하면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비쳤을 때, 아, 나는 죄인입니다. 이거 알아야 돼. 이걸 인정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볼 때 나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내 죄를 사해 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면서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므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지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에, 구원받기를 원하셔요. 구원받으려면 두 가지, 회개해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가까워도 존경한다 하더라도 이 두 가지 길을 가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나는 죄인이에요. 내 죄 사함 주실 수 있는 분 주님이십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믿음을 가져야 구원을 하나님이 바라시고 또 소원하시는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 예수를 믿게 해야 돼요. 어? 학생은 학교에서 친구들에게나 또 직장 사람은 직원들에게나 우리 여자 성도님 이웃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우리는 찾아가야 돼. 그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찾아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 교회 어때요? 사실 교회를 건축하는 거, 아, 좋지요. 어, 그렇지만 교회를 왜 이렇게 힘들게, 어, 왜 이렇게 아름답게 건축하느냐? 다른 것 없죠. 요즘 시대에 가만히 깔고서 아무나 와도 좋소 해서 그 자리에 들어갈 사람 별로 없어요. 근데 제가 뚝섬교회 처음 할 땐 가만히 깔고 예배를 드렸거든요. 그렇게 해서는 이제는 안 되기 때문에 건물도 이 지역 수준에 맞게 현대에 맞게 짓는 거죠. 그런데 예전이나 지금이나 다른 거 없어요. 교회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구원받게 하는 거예요. 오늘 불신자로 하여금 구원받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교회에 세워진 첫 번째 가장 큰 목표, 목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새 성전 오월달이면 들어가. 왜? 오월달 지나게 되면 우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임시 성전에서 안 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 주기로 약속이 됐기 때문에 오월까지, 사월까지라고 했지만 한 달 더 드립니다. 오월까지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오월 말까지는 무조건 성전에, 새 성전에 들어가게 돼요. 그런데 새 성전에 들어가서 준공돼서 입당, 들어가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입당이 됐다면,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교회가 마무리를 몇 개월 거쳐서 이제 여러 가지 마무리하게 되죠. 그리고 또 교회에는 빛이 있으면 봉헌, 헌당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빚도 다 이렇게 갚고 헌당할 때까지 여러분, 이 교회가 세워진 이유와 목표와 목적이 하나님이 주시는 이 구원을 받게 하는 일인데, 우리 가족 중에, 어, 이웃 중에, 친구 중에, 직장 동료 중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데려다가 불신자로 하여금 구원을 맛보게 하고 구원받게 하는 걸 위해서 우리가 새 성전 들어가면 한 사람씩 꼭 전도하잖아요. 근데 참 감사한 것이, 제가 지난 주간에 서상희 권사님한테, 이 서상희 권사님 집이 전부 코로나 걸려. 그러니까 아직까지 코로나 잔재가 남아있는 거죠.
그런데 한번 전화를 했더니 하시는 말씀이, 그래, 권사님이 세 사람을 데려왔던데 한 사람은 내가 못 봤다. 그랬더니 하시는, 예, 한 사람은요 할머니예요. 육십인데 할머니더라고요. 그리고 둘째는 그 할머니의 딸이에요. 나이 사십이에요. 그래서 야, 열아홉 살에 시집갔나. 하여튼 일찍도 가셨다. 그랬더니 또 마지막에는 내가 못 봤는데 누구냐 했더니, 예, 그 엄마의 아들이에요. 지금 몇 살입니까? 열세 살이에요. 그래서 어, 그러냐고. 그러니까 오늘 그 이 성전 세운 그 목표를, 목적을 이루어야 되겠다. 이분만이 아니라 지금 대기하고 있는 누구를 지금 제가 아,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 심령에 주께서 복을 주시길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교회를 세운 것이지 다른 목적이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려고, 진리라고 하는 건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늘 십자가를 자기에게 탱걸 지고 주를 따르는 거예요. 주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거예요. 계명에 따라 사는 거예요. 주님이 인도하는 데 따라 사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을 오늘 우리로 하여금 잘 가지고서 그 말씀 따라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모든 선한 일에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소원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저는 길게 하고 싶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바라는 소원이 무엇인가요? 이거 하나만 생각하세요. 하나님의 소원. 우리는 하나님의 소원 바라심을 이루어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소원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또 진리에 이르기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명령을 항상 따라 살게 되는 것을 원하시느니라, 소원하시느니라. 이런 일을 위해서 여러분 일어나게 되길 바랍니다. 어, 우리 교회만 아니라 한국의 이제 교회들이 영락교회나 충현교회 같이 그런 교회는요, 그냥 대부분이 칠십, 팔십, 구십이래요. 우리 한국교회가 그래요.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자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바라시는 소원이 있다면 너를 통해서 불신 영혼이 구원받게 하는 걸 너에 대한 기대와 소원으로 내가 가지고 있다. 그리고 말씀을 잘 공부해서 그 말씀 따라 사는 거다. 이 말씀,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일에 여러분 모두가 귀하게 쓰임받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